말씀을 중심으로 교회 실망인가 희망인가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언제부터 다니셨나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모태 신앙의 경우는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어렸을 때, 아기 때부터 부모님과 함께 교회에 다녔겠죠. 그리고 저같이 이제 모태 신앙이 아닌 사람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교회에 다녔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떤 계기가 생겨가지고 교회에 다녔을 겁니다. 저희 집안 식구들이 교회에 처음 다니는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저희 아버님이 총각 때에 예수님 믿고 교회 좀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불신자 저희 어머님 만나가지고 그부터 쭉 교회 안 다니셨어요. 그렇게 교회를 안 다니시면서 저희 삼남매를 낳았습니다. 당연히 삼남매도 부모님이 교회 안 다니니까 같이 이제 교회 안 다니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고등학교 시절 때 저희 아버님이 이제 건축업을 계속 하셨는데, 그때 저희 아버님이 오늘날 그 양천구 목동 사거리 그 언덕 위에다가 집 9채를 지었어요. 그때 거기 전부 다 포장도 안 되고 논두렁 밭두렁이었던 데인데, 그리고 얼마 후에 그 저희 그 집 9채 지은 그 담벼락을 사이에 두고 어느 한 교회가 새로 건축한다고 거기에 들어왔어요. 그 교회 이름이 대흥교회라고 장로교 합동 측에 소속된 교회였습니다. 그렇게 교회하고 이제 저희 집이 이제 붙어 있다 보니까 그 교회에서 우리 가족 식구들을 전도를 했습니다. 먼저 제 여동생이 초등학교 때 전도를 받아서 또래 친구들과 같이 이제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어머님은 좀 이제 희한하게 좀 교회를 다니게 되었는데, 당시 저희 집 그 가까이 근처에 사시는 분 중에서 술집 마담이 있었고, 그 술집 마담에 깡패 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얼마 전에 부흥회 가서 큰 은혜를 받았던지 그분들이 아주 또 열심히 예수님을 믿는 가운데 저희 어머님을 그 마담이 전도를 했어요. 내일 새벽 예배 데리고 올 테니까 새벽 예배 준비하고 있어라 그랬어요. 아니, 교회 한 번도 안 다녀본 사람을 새벽 예배부터 가자고 그냥 막무가내로 전도를 하는 겁니다. 완전 부대포 그냥 술집 마담 스타일로 전도를 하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그 마담이 되게 무섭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그 깡패 아들도 되게 무섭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거절을 못하고 그러겠다 하고 그냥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진짜 그 새벽에 그 마담이 우리 집에 저희 어머니를 데리러 온 거예요. 근데 집 마담 대문이 이제 굳게 잠겨 있으니까 그 마담을 어떻게 그 대문 문을 부시고 그분이 새벽에 그 창문까지 어떻게 뜯어가지고 집안에 침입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잠자는 저희 어머님을 툭 깨우면서 뭐해? 새벽 예배 가야지, 빨리 일어나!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얼떨결에 그렇게 새벽 예배부터 교회에 이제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그 술집 마담은 기도원 원장님이 되셨고요. 그 깡패 아들은 목사님이 되셨어요. 저희 경우는 이제 당시 좀 친구들과 놀러 다니느라고 그 교회는 뭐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바로 저희 집 옆이라서 그 교회 이제 건축 갈 때 저하고 이제 친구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거기다가 이제 낙서를 좀 심하게 했어요. 무슨 낙서를 했을까요? 왜 공중 화장실에 보면 그런 낙서들이 있잖아요. 저와 제 친구들이 한참 사춘기 때라서 그런 좀 외설적인 낙서를 하고 거기다가 친히 이름도 다 적고요. 각자 사인을 하고요. 날짜까지 딱 적었어요. 바보같이 그냥 증거를 남겼어요. 그런데 그 낙서를 하고 난 다음에 얼마 후에 그 교회 전도사님과 몇몇 재직들이 저희 집에 들이닥쳤어요. 제가 순간 너무나 당황하고 놀랐습니다. 아, 드디어 내가 낙서 범인인 줄 사인 다 해놨으니까 이름 다 적고 범인인 줄 알고 우리 집에 나 잡으러 온 모양이다. 아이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도망가야 하나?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희 어머님이 그 교회에 이제 처음 다니게 되니까 그 교회에서 전도사님하고 재직들이 저희 집에 심방을 한번 온 거더라고요. 아유, 도둑이 재발저린다고 제가 그때 너무나 놀라고 아주 그냥 겁이 덜컥 났었어요. 하여간 죄 짓고서는 못 삽니다. 그러다가 이제 저희 어머님이 이제 저에게 뭐 바로 엎드러지면 코 닿을 데가 교회니까 교회 좀 같이 가자 하고 전도를 하니까 제가 뭐 어머님 말씀이니까 뭐 마지못해서 그렇게 교회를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저는 당시에 뭐 노는 것이 우선이었고 교회는 진짜 저에게 너무나 따분하고 지루한 장소였고요. 교회에 딱 들어가면 뭔가 어색하고 숨이 막히고 답답했어요. 교회는 전혀 내 체질이 아니었습니다. 예배가 시작되기도 전에 빨리 끝나기를 기대하고 목사님 저 설교 언제 끝나나 하고 시계 쳐다보고요. 예배가 끝나기가 무섭게 쏜살같이 도망을 갔습니다. 당시 저는 교회에 그런 그 부정적인 시각도 많이 있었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하고 저하고는 도저히 어울릴 수가 없는 전혀 다른 그런 이방인처럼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도요. 아니 왜 한국 사람이 서양 종교를 믿느냐? 더구나 나는 이래봬도 원효대사인데 내가 왜 불교가 아닌 서양 종교를 믿어야 하느냐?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하고 그렇게 교회 다니는 것이 영 탐탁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많은 분들이 당시 저처럼 교회에 대해서 이런 부정적인 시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이 뭔지, 또 긍정적인 시각이 뭔지, 그리고 이에 대한 우리의 자세가 뭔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면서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먼저 교회의 부정적인 면을 한번 살펴봅시다. 첫째요, 교회는 죄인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교회를 하나님 나라의 지점이고 혹은 또 대사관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그 구성원 자체는 여전히 불완전하고 연약한 인간들의 모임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를 예수 안에서 거룩한 자들이라고 부르면서도 그 안에서 사람들이 서로 분열하고 미워하고 음행을 또 저지르고 교만하고 자기 자랑 늘어놓고 시기 질투가 있는 것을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성도님들이 교회에 다니고 성화의 과정을 밟고 있지만 여전히 죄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때로는 성령 충만함도 있지만은 동시에 매우 혼란스럽습니다. 두 번째, 교회의 부정적인 면은 교회는 갈등과 오해가 존재하는 공동체입니다. 사도 시대 때에도요, 사도 바울과 또 바나바가 아주 심하게 싸우고 서로 헤어지는 장면이 아주 그대로 적나라하게 나옵니다. 아니, 그렇게 은혜를 많이 받았던 사람, 그래서 열심히 선교를 했던 분들이 왜 그렇게 대판 싸웁니까? 좀 양보를 하면은 될 것을 왜 그렇게 계속 끝까지 고집을 부립니까? 남들 보기에 좀 민망합니다. 그리고 또 고린도 교회도요, 파가 네 파가 있어가지고 바울파, 베드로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까지 막 형성되어가지고 서로 피 터지게 싸웁니다. 교회 안 다니는 분들 중에 보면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아유, 교회 다니기를 꺼려하고 있습니다. 저것들 맨날 싸운다는 겁니다. 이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러나 어떡합니까? 교회는 타락한 인간들이 모인 곳이지 천사들이 모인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오해도 있고 갈등도 일어나는 것이 교회입니다. 세 번째, 여러분, 또 교회는 위선과 종교적 이런 그 허식이 일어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초대교회 때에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부부가 거짓말을 해가지고 동시에 그 부부가 한날에 죽는 사건이 나옵니다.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하느냐? 남보다 좀 더 높아지겠고 명예심이 있고 또 인정 욕구가 있어가지고 거짓말을 지어낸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셨듯이 교회는요, 알곡도 있고 쭉정이도 있고 가라지도 있고 사나운 염소도 있고 또 순한 양도 있습니다. 어부가 바다에다가 그물을 던졌는데 좋은 물고기도 올라오고요. 또 도저히 쓸 수 없는 아주 나쁜 물고기도 올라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에도 악인과 의인이 섞여 있고요. 거짓말장이와 정직한 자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잊지 마십시오. 성경은 인간의 타락함이 만물보다 더 심하다고 했습니다. 고로 이렇게 심하게 타락한 인간인 너와 내가 변화되고 성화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와서 인간의 안 좋은 모습을 보고 너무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셋째, 교회의 또 부정적인 면은 목회자와 리더십의 실수와 약점이 있습니다. 수제자 베드로도요, 이방인과 식사를 하다가 갑자기 예루살렘에서 율법적인 그 유대인이 온다고 하니까 슬며시 그 자리를 뜨는 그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님이 인종차별을 한 겁니다. 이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베드로에게 공개적으로 책망을 합니다. 네가 사도이면서 어찌 그런 위선을 떠느냐? 네가 이방인과 유대인들은 서로 동등하다고 말을 하고 다니면서 너는 왜 행동을 거꾸로 하느냐 하고 책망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주의종 목사님이 신이 아닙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도 모두 실수와 약점이 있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교회의 여러 가지 이런 그 부정적인 이유로 인해서 사람들이 교회를 꺼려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교회의 긍정적인 면도 살펴봅시다. 첫째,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고 하나님이 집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은 이 교회를 자신이 친히 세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각자가 예수님의 몸인 교회에 붙어있는 지체들로 만들었습니다. 고로 지체들인 우리들은 몸인 이 교회를 통해 가지고 영적인 영양분을 공급받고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자의 충만이니라. 즉 교회가 있어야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드디어 성취되고 완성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교회는 죄인이 변하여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고상하고 완전한 인격체를 가진 사람들의 사교 클럽이 아닙니다. 상처받은 죄인들이 이곳에 와서 치유되고 회복되는 병원과 같은 곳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성령님이 역사하셔서 죄인을 변화시키는 곳입니다. 고로 교회에 오면은 어떻게 하든지 회복이 일어나고 변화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한 병원에서 응급 환자가 갑자기 들어왔습니다. 그 보호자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울고 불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걸 보고 있는 좀 괜찮은 환자가 말을 합니다. 아니, 병원이 왜 이렇게 시끄럽습니까? 그러자 간호사가 대답을 합니다. 병원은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이 오는 곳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병원입니다. 그래서 아픈 사람, 병든 사람, 상처 입은 사람들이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서 여러 가지 비명소리도 나고 우는 소리도 나고 막 이 소리 저 소리도 나고 시끄럽습니다. 그게 교회가 이상해서가 아니라 교회는 아픈 사람들이 와서 치료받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아파트에 매일 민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막 층간 소음도 있어가지고 윗집 아랫집 서로 싸우고요. 또 주차 문제도 있고 관리비 문제 많이 낸다 적게 낸다 쓰레기 수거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루라도 잠잠한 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 입주민이 말합니다. 아, 이 아파트 사람들은 왜 이렇게 문제가 많나요? 그 말을 옆에서 듣고 한 주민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이곳은 공동묘지가 아니라 사람이 사는 곳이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사람이 오는 곳입니다. 천사가 오는 곳이 아닙니다. 사람이 없으면 문제도 없습니다. 반면에 사람이 있는 곳은 어디서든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교회는 문제보다 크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 속에서도 결국 희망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셋째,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나타나는 곳입니다. 교회가 가진 것을 서로 나누고 예수님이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그 계명을 실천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초대교회 때에도 사람들이 모이면 기도하고 예배도 드리지만 서로 떡을 떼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같이 식사도 하고요. 또 교제도 하면서 서로 이런저런 어려운 이야기 형편도 들어보고 서로 선행을 격려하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물론 여러분, 사람들이 모이면은 서로 간의 갈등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 교회입니다. 고로 때로는 교회가 실망스러워도 교회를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교회 모임은 완벽해서 모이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기 때문에 모이는 겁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들을 통해서 사랑과 능력으로 희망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넷째, 교회는 진리가 보존되고 진리가 전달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주의 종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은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끝나는지 그 모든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진리를 보존하고 진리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귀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교회가 땅에서도 풀면 하늘에서도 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렇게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함께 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이중성을 가지는 이유는 첫째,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은 완전한 그 영화로움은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 교회는 완전한 하나님의 공동체이면서 또 불완전한 인간의 공동체입니다. 셋째, 사탄은 교회를 가장 싫어하고 교회를 끊임없이 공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넷째, 교회는 학교나 훈련소처럼 성화의 과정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로 여러분, 교회에 대한 우리의 바른 자세, 이게 중요한데 그 바른 자세를 알아봅시다. 첫째, 우리는 교회가 완전하기 때문에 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가 완전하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완전해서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예수님이 친히 세우시고 예수님이 교회를 자기 몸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들도 교회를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흠이 많은 교회를 자기의 피로 사셨습니다. 교회가 연약함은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성장을 위한 귀한 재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둘째, 우리의 자세는 교회의 부정적인 면에 직면을 하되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면서 희망을 잃지 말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불완전하지만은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교회는 천국이 아니고요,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부정적인 모습으로 실망스러울 수가 있지만 결국은 희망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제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니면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처음 성도 때에는요, 은혜를 받고 교회에 다니는 것이 너무나 좋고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제가요, 주의 종이 되고 교회의 그 내부 사정을 보다 자세히 겪으니까요, 아, 교회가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이 교회가 잠시 후에 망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제 생각이 틀렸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기 때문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고로 여러분, 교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셋째, 여러분, 우리의 자손은 새신자에게 그런 그 교회의 이중성은 혼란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의 현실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완전한 사람이 오는 것이 아니라 부서진 사람, 깨어진 사람, 병든 사람, 찢겨진 사람, 상처 입은 사람, 번민한 사람, 근심하는 사람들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여전히 희망입니다. 교회는 가장 연약한 공동체이면서 동시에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종종 사람들 때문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사람의 작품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아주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것이 있습니다. 다름 아닌 한국 사람들은요, 어디를 가도 교회를 세웁니다. 여기 캘거리에도 한인교회가 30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아주 열심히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들 교회 중에 완벽한 교회는, 퍼펙트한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교회는 실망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망을 발판 삼아서 희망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각자 교회의 머리 되시고 교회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이 외국 땅에서도 실망을 발판 삼아 희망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실망을 발판 삼아 희망을 이루어 가자. 예, 그게 좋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각종 축복과 희망을 이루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희망이 온전히 이루는 날까지 끝까지 믿음의 전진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드립니다.